예.
별거 아니야. 왜냐면
예.
했어. 말 시켜서 했지.
이런 나무 가지만 있잖아요.
칠판에다 떠든 사람 이름
네.
얘들도 배경에
적어요.
예.
류은자 써놔 얼른.
잎사귀가 들어갈 부분인데 이게 잎사귀가 얘네들은 맨날 선생님 이름만 쓰고 자기네들은 빠져나가고.
선생님이 말 제일 많이 하고 있잖아 지금.
선생님 이거 밖에다가, 어, 밖에다 걸어 놓을 거예요?
우리는 그림을 시처럼. 그건 싫어.
그래야지 선생님이 더 잘 가르쳐 주시겠다.
일단은 음지색이야.
예.
이게 잎사귀다라는 고정관념이 아니고 배경이다 생각하셔야 돼.
예, 예, 응지야. 예, 예.
배경에 일단 이제 이게 초, 초여름이기 때문에 막 이제 새싹 돋을 거예요.
예. 네. 예. 네. 여기다 이제 마른 다음에 잔가지만 예.
그렇지. 다 해 넣어야지.
네, 네.
이파리가 있는 대로. 보이는 대로 이 정도.
그 다음에 예. 예.
여기다 이제 좋아하는 올리브 그린. 새싹 돋는다고 했잖아. 이게, 이게 한 유월 정도인가가 될 올라가고.
네네네.
왜냐면 녹색이라는 게 완전 녹색보다 우리가 자연스러운 게 숲속, 이거 올리브 그린을 선택하는 게 제일 편안해.
네네. 네.
그게 이제 진짜로 저기.
음.
예쁘지?
네네.
이뻐, 이뻐. 좀 길고. 여기도 요런 거.
네네.
<laughs>
고목나무를 완전히 살렸네. 예.
고목나무에 꽃이 핍니다.
예.
요쪽이 앞이란 말이야. 이게 원근감.
예, 예. 아,
여기다가 이런 데를 막아주고서 앞에 여기 이파리를 막아주고 이렇게.
예.
이 가지를 이렇게 앞으로 더 다네.
예. 아, 네.
여기다 화이트 섞어서 해도 돼요.
예.
지금은 하지 말고 가지 친 다음에 노란색 하고 이렇게 하고 이것도 여기 이만큼 튀어나온 거야.
네네. 말른다. 예, 예. 예.
이게 가지가 여기서부터 나온 걸로 해요.
예, 예. 예, 예, 예.
할 필요가 없잖아.
네네네. 네.
우리가 이런 이파리가 거야.
아,
그래서 올리브 그린으로 이렇게 여기도 그늘이야.
네네.
진작에 여기 그늘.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나중에 여기서 몇 개만
아, 예, 예.
이게 지금 되는 거야.
네.
이대로만 있으면.
네네네.
됐지?
이대로. 예.
팔 안 아파. 요, 요렇게 붙여.
요만큼 해야지.
여기 붙여.
예, 예, 예.
됐지? 여기 이제 딱 하나가 딱 늘어진 거란 말이야. 그 옆에 얘네들, 얘네들의 저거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쳐.
예, 예, 예.
이렇게 하면서 그냥도 나오고. 여기도. 이런, 이런 데 울창한 가지인가 요거 띄고 여기 띄고 띄고 그 다음에 여기서 좀 가고 여기까지 이 정도 해줘야 돼.
음, 아, 네.
여기도 이제 재밌으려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그런 거 살짝 여기도 마찬가지야.
음, 아,
여기 옹이 옹이 나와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음,
그러면 여기 여기가 여기.
예, 예.
나무를 참 좋아하시네.
네, 그렇게 해야 돼.
<laughs>